구속 안 돼 큰일 하는 듯이 해임도 못 막은 주제에.
오늘 후춧가루와 전복 껍질 그리고 대파, 청양고추 넣고
너희가 생떼 쓰는 건 아니다.
드라마에서 너무
생떼라니?
왜 저래.
오빠 때문에 이렇게 된 더만
<laughs>
네.
드릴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저희 지금 벌써 수양이 이제
네.
그리고
부족화를 시작이 됐고요.
걱정을 하고 있어요. 걱정을 하고 있어요.
지금 주문 전화 계속 올라와서 저희 잠시 수양 끝나고 자동 주문 전화나 모바일에 보내드리고요.
국물이 굉장히 뽀얘졌어요. 3번 정도 끓였어요. 3번?
방송을 통한 세일 20분, 20분 뒤에는 가격이 올라갑니다.
3번 끓이는, 그러니까 국물이 식을 때마다 계속 끓여줬어요. 국물이 굉장히 뽀얘졌어요. 미역국보다 더 개운한 것 같아요. 청양고추가 얼마나 매운지 칼칼하네요. 전복 껍질. 제가 예전에 제천 집에서 가져온 전복인데 그 전복 알은 다 먹고 이제 껍질을 따로 보관해 두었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지금 기다리셔서 죄송합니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 홍삼 진고에 세일을 할 거라고는 저희도 예상을 못했기 때문에 고객분들께서도 지금 <laughs> 이런 말하시더라고요.
미역국에도 넣고 밥 지을 때도 넣고 육수 만들 때도 넣고 지금처럼 이렇게
헉, 진짜 홍삼 진고가 세일이야? 왠지 내가 전혀 세일할 것 같지 않은 명품 브랜드가 세일하는 느낌.
아직도 믿기지 않는 게 저희 미팅 때 저희 세레모니가 세일,
알아, 알아, 알아.
홍합
에?
에?
껍질 같이
진짜요, 진짜.
홍삼 진고를요?
네, 실화, 실화.
하는 육수.
왜냐면 진고는요, 세일을 하기가 너무 너무 인기 있고 백화점에 있어서 사실 별로 구매 잡기도 녹록치 않은 제품이거든요.
식혀가면서 먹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오히려. 왜냐면 살이 계속 오그라들어요. 그래서 국물은 국물대로 뜨겁게 데우고 홍합 껍질은
근데 오늘 최초 세일, 그리고 무이자가 12개월은 방송에서만이고요. 저희 오늘 또 별단 최저가도 방송에서만 가능하겠습니다.
일단 살이 오동통하면 좋았을 텐데.
맞습니다. 그 시간 그 가격이 올라가요.
방송 끝나면 가격 달라지죠.
그 시간이 19분 남았고, 여러분들이 지금 사시면 그동안 사셨던 어떤 분들보다 그분들께 죄송하지만 정말 잘 사시는
잘 사시는 거예요.
일단
거고,
지금 저도 간 얘기지?
어떻게 하셨어요?
근데 사실 오늘 저도 한 세트를 샀기 때문에 저는 억울하진 않습니다.
가장 저렴하게 사신 거예요.
이걸 아예 못 샀을 때가 억울해요.
그분은 또 미리 드셨으니까.
아, 그래. 아니, 그리고 진짜 이 환절기 때요.
이렇게 잘 익었어요.
요때 잘 챙겨 드셔야 된다는 거는 우리 옛날 어르신들부터 하지 않았어요? 겨울을 잘
And then Korean
그럼요.
보내야 몸이 편하다.
seafood, fusion food.
이런 얘기 다 하셨잖아요. 그 얘기가 하나도 제가 살아보니까 틀린 게 없더라고요.
오, 예.
정말 편하네요. 큰일 났네. 지금 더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고 많이 기다리시니까 저희 어떻게 빠르게 주문할 수 있는 방법만 안내해드리고 주문 받을까요?
근데 여기서 국물이 더 중요하다. <laughs>
맞습니다. 저희 자동 주문 전화 모바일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쪽이 제일 빠르고요. 시간이 끝나면 가격이 올라가니까.